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구십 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기르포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자, 슈팅 기회
자, 간결하게 가야죠.
보입니다. 슛! 골문 많이 벗어납니다. 무의미한 슈팅.
아, 사실 이런 찬스를 좀 살려줘야 경기를 좀 쉽게 풀 수 있는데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오늘은 전력차가 좀 있습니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 하지만 감독 입장에서는 언제나 또 최선을 다. 결정적 기회. 어, 잘 막았는데요.
아, 좋은 판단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박스안에서 기회입니다.
야, 뺏어냈어.
슛! 어우, 지금은 몸을 날렸던 골키퍼가 가슴을 쓸어내리겠는데요. 옆으로 살짝 빗나갑니다.
자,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조금 살렸어야 되는데 아, 집중력이 조금 요구가 되죠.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자, 마라도나 슈팅 시도 들어갔어요. 오프닝 골이 터집니다. 선제골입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마라도나인데요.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좋은 공격 기회. 아, 연 좋은 기회. 결정적인 동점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동점골 기회였는데요. 냉정하게 마무리했어야죠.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아, 패스 좋네요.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호나우지뉴의 터치인데요. 호나우지뉴가 플레이하는 거 보면 가끔 춤을 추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마 팬들이 호나우지뉴가 골반 흔들면서 넣었던 그 골 기억할 겁니다.
캉테. 맨시티의 전반전 근소하게 리... 네, 반칙이죠. 깔끔하게 중원에서 막아냅니다. 인저리 타임 삼 분입니다.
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무사 와구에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선수들 라... 전반전 맨체스터 시티 아주 빼어난 경기력이었는데요. 후반전 벌써 뛰기 시작합니다.
아주 예측을 잘했습니다. 멋진 인터셉트입니다.
마라도나죠. 마크맨을 따돌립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판단 좋았습니다. 은골로 캉테, 비에이라, 파트릭 비에이라 정말 중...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three.
디에고 마라도나. 맨체스터 시티 전진된 위치에서 스로인 기회. 메시. 자, 이 정도 각도라면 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아, 상당히 좋은 득점 기회를 맞았어요.
Going on now is number eight.
전문 키커들이 있거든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패스를 받는 메시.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바란인데요. 디에고 마라도나.
자, 좋습니다. 아주 좋은 타이밍에서의 clearing이었습니다.
자, 옆을 봐야죠. 태클 들어갑니다. 바란인데요. 크게 부각되진 않지만 바란 선수는 늘 본인 역할 이상의 몫을 해냅니다.
그렇죠. 역시.
결정적 기회 들어갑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자, 이제 올려야죠.
그대로 헤더. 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벗어나는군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상대의 패스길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군요. 자, 실력이 좋은 골키퍼인데 오늘은 경기 끝나고 샤워할 필요도 없겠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그렇습니다. 오늘 뭐 키퍼는 거의 관중 모드죠. 네, 뒤에서 계속 경기를 관람하고 있습니다.
네.